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오래전 그 소년은 아픈 이웃을 사랑으로 품는 꿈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너무나 작아 보였던 그 꿈이 세상을 바꿀 위대한 꿈일 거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오래전 꿈을 꾸던 그 소년은 의사가 됐고 이웃을 사랑하는 병원을 세웠습니다. 더 많은 이웃을 품기 위해 세계로 나갔고 의료 봉사로 사랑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아픈 사람을 향한 사랑혁명의 꿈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환자를 돌보던 그는 먹거리에서 질병의 근본 원인을 찾았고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생식을 개발했습니다. 오래전 한 소년의 마음에서 시작된 작디 작은 꿈의 씨앗은 이롬을 통해 더 크게 자라났고 피어났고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렇게 사랑과 생명력이 응집된 생식은 또 다른 꿈의 공간, 이롬을 탄생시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을 이롭게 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이롬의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또 다른 꿈의 열매가 맺어졌습니다. 이롬 플러스가 탄생했습니다. 이롬 플러스. 이롬 플러스가 탄생하기까지 사람들의 마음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더 깊이 들어가며 연구하고 또 연구했습니다. 그렇게 오래도록 사랑의 렌즈로 들여다본 결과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먹거리 변화만이 아닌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제 이롬 플러스는 건강한 먹을거리에 건강 솔루션을 플러스합니다.
순수한 자연의 혁신적인 과학과 엄격한 기준을 플러스합니다. 사랑받아온 제품과 기술력에 전문 의료진의 임상을 플러스합니다. 최고의 제품에 최적의 가격을 플러스합니다. 이렇게 더 많은 사람에게 더 주고 싶은 마음을 플러스하는 것. 삶, 감사, 건강을 플러스하고 한 분 한 분 플러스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과 함께할 이롬플러스의 위대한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롬플러스의 가족이 된다는 것은 당신 역시 좋은 가치를 플러스하는 건강과 행복의 전달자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롬플러스 가족에게는 위대한 사랑 나눔에 동참할 위대한 파트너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이롬, 사랑의 병원, 국제사랑의 봉사단, 꿈의 학교, 월드 리더스쿨, 책앤꿈, 이롬 글로벌, 휴젠, 이롬 파트너스, 이롬 아이씨티. 당신은 이제 비즈니스, 의료, 국제봉사, 교육 영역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이 시대가 요청하는 글로벌 리더입니다. 한 소년의 마음에서 출발한 조그만 씨앗이 빛이 되고 향기가 되어 우리가 됐습니다. 여러분께 무한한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한 사람의 꿈은 꿈이지만 만인의 꿈은 현실이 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당신이 위대해질 차례입니다.
풍요롭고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현대인들, 그러한 변화 때문일까? 최근 각광받고 있는 분야 중 하나가 바로 헬스케어. 헬스케어라고 하면 바이오 기술 등을 떠올리기 쉽지만 넓은 의미로는 건강 증진을 위한 모든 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을 기본으로 건강한 삶을 추구하며 생활 전반을 아우르는 건강제품 등을 제조 및 생산함은 물론 온라인 플랫폼 구축을 통해 관련 기업들의 판로를 열어주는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력 및 상생하고 있는 전문 헬스케어 기업이 있어 비즈코리아가 찾아가 봤다. 이곳의 경영 방식은 남다른 차별화를 두고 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건강이라는 테마를 중심으로 고품질 제품을 기획하거나 좋은 제품을 생산하고도 판로 확보가 여의치 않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중소기업을 위해 판로를 열어준다는 것인데,
건강기능식품이 확대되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 회사는 소비자들에게 차별화된 제품을 공급하고자 우리 회사에서 운영하는 사랑의 병원의 의료진들을 포함해서 학계의 전문가들의 검증을 충분히 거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medical food, therapy food, 또 다양한 헬스 디바이스들을 통해서 고기능, 고퀄리티 제품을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에게 생활 전반의 건강 솔루션을 제공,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선사한다는 핵심 가치 아래 지난 이십여 년간 생식을 중심으로 국내 식품과학을 선도해온 이들. 국민 대표 생식으로 높은 브랜드 인지도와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생명과학연구소, 춘천 생식공장, 그리고 면역 전문병원이 함께 새로운 유통 채널 구축을 통해 재도약에 나섰다.
유통에 있어서 생산자와 소비자들을 다이렉트로 엮는 다이렉트 유통을 통하여 유통비를 줄임으로써 소비자들에게 좋고 저렴한 토탈 헬스케어 제품들, 또 건강기능성 식품들을 적절하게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믿을 수 있는 제품을 발굴하여 온라인 등을 통해 판매하는 것이 이들만의 차별화. 그리고 그 중심에는 꾸준히 연구 개발하여 판매해온 대표 제품인 생식이 자리 잡고 있는데, 질병 없는 행복한 세상을 꿈꾸며 이십여 년 전 이 기업을 탄생시킨 이가 바로 황성주 박사이다.
암 환자들이 제일 고민하는 게 결국 뭘 먹어야 암이 재발하지 않는가. 이게 암에 걸려본 사람들은 이제 굉장히 절박한 이 문제가. 그래서 이제 그들의 문제를 고민하다가 해결해 주려고 하다가 이제 제가 찾은 것이 이제 생식이라는, 암 발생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니까 이제 다른 것들은 다 조심해도 이제 식사를 어떻게 하느냐가 이제 고민인데, 그걸 해결해 주려다 보니까 생식이 개발이 됐는데, 이제 그것이 환자들이 뭐 너무 좋아하는 거고, 왜냐하면 고민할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뭘 먹을까를. 최소한 한두 끼만 먹으면 암이 예방된다. 그러면 이제 보통 사람들은 더 좋은 거지. 암 환자에게 그렇다면. 그러다 이제 환-, 환우들이 먹다가 가족들이 먹다 보니까 또 뭐 날씬해지고 회복이 되고 혈당 혈압 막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그래서 이제 보편화되는.
면역치료와 예방의학으로 암 환자를 치료하고자 설립한 암 전문병원 이외에도 생식과학연구와 품질관리를 위해 자체 운영하고 있는 품질안전센터는 식품 및 생명공학 전문 연구진으로 구성된 국제공인 시험기관으로 엄격한 검사와 품질 테스트를 통과한 안전한 제품만이 소비자들을 만날 수 있다.
어, 저희 회사의 생식 제품군에 사용되어지는 백여 종이 넘는 생식 원료와 기능성 원료 등 모든 원료에 대해서 입고 검사, 잔류농약, 방사선 조사 여부, 유해물질 여부, 유전자 변형 여부, 식중독균과 등과 같은 식품법규에 준수한 필수 검사 항목을 진행하고 있으며, 제품 제조 공정 중에 안전성 검사, 완제품의 품질과 안정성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친환경 농산물의 원산지 땅부터 철저한 관리를 하여 식품의 리스크를 사전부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최신 검사기기들을 도입하여 박사급 연구원들이 원료에서 포장 및 최종 제품까지 철저한 품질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생 협력을 통한 다양한 업체 제품들 모두 동일하게 이 기준을 적용하기에 우리 소비자들은 철저한 글로벌 이상의 품질을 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춘천 생식공장에서는 구십여 가지에 이르는 자연 유래 원료들의 고유 성질을 지키기 위해 영하 삼십 도에서 급속 동결하고 진공 상태에서 저온 건조하는 최첨단 가공법으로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 또한 제조 실행 시스템을 도입, 생산계획 수립부터 자재의 입출고, 공정관리, 생산관리, 인력관리 등을 실시간으로 종합 모니터링할 수 있는 자동 제어 시스템을 구축, 더욱 신뢰성 높은 제품으로 승부하고 있다.
한 번 고객은 영원한 친구가 될 수 있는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전 지구촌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글로벌 원서버 확장도 서두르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성장 모델을 제시하여 행복하고 건강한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수 있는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로 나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유통시장에 큰 바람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 의료비가 제일 고민이잖아요. 계속 올라가니까. 근데 이제 그것을 획기적으로 떨어뜨리는 것은 예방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다 치료에 대한 대책이지. 예방하면 치료할 필요가 없는데 십분의 일 의료비가 줄어드니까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일상화해야 된다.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원스톱으로 건강제품을 생산 및 제조하고 온라인 판매 플랫폼을 구축하여 유망 중소기업들의 판로를 확보해주고 함께 상생하고 있는 이들을 응원한다.